그러니까 칠 때는 뒤에 중심이
밀었습니다. 직선타! 순식간에 두 번째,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. 이었습니다. 직선타, 그리고 이미 발을 여러 걸음 뗐던 정근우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어요.
저는 들어올 수 없어요.
예. 뭐 정근우 선수는 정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.
없어요.
빠른 볼 왼쪽으로 좌익수 뒤로 제이미 로맥! 로맥의 이 투런과 함께 와이번스는 이제 5대3 두 점 차로 다시 달아납니다. 로맥의 시즌 40호 홈런.
자, 역시 홈런 타자 다워요. 중심이 무너져도 앞에서만 걸리면 뭐 지금도 라인 드라이브성 넘어갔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그렇다고 해서 로맥 선수가 본인의 베스트 스윙을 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많은 포인트가 워낙 좋았어요.
그리고 이 홈런은 값진 의미 또한 내포하고 있습니다. 2002년 당시 SK의 외국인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가 45홈런을 친 이후에 무려 16년 만에 SK 외국인 타자의 40홈런이 완성되는 순간입니다.
아, 대단해요.
예.
상하각도 20도가 채 안 돼요.
예. 거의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넘어갔거든요.
그렇죠. 그렇다고 해서 100% 본인의 스윙을 한 것도 아니고요.
예.